부처님의 지혜 열두 번째, 변해야 산다.
나는 너희에게 묻노니, 왜 너희는 변화를 두려워하는가? 모든 것은 변한다. 이것이 삶의 유일한 진리다. 꽃이 피고 지듯, 계절이 바뀌듯 너희의 삶도 끊임없이 변화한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다.
부처님, 저는 삶의 변화가 두렵습니다. 안정이 어렵고 잠도 못 자고 항상 불안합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제자에게 강가의 물을 가리키며 말했다.
저 도도히 흐르는 강물을 보아라. 매 순간 흐르고 변하지만 그 변화 속에서 강은 자신의 길을 찾는다. 강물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더 이상 강이 아니라 썩은 웅덩이가 될 것이다. 변화를 막으려 하지 말고 그 흐름에 맞춰 살아가는 법을 배워라. 변화를 두려워하는 순간 너희는 삶의 본질을 놓치게 된다. 삶은 변화와 흐름 속에서 나타나는 현상이어서 머무르는 법이 없고 머무르고자 하는 존재는 도태된다. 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변화를 유유히 받아들이는 자가 진정한 마음의 평화를 찾을 것이다.
지금까지 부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변화는 피할 수 없는 삶의 본질입니다. 마치 강물이 흐르듯 우리도 삶의 변화 속에서 자신의 길을 찾을 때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변화의 지혜를 깨닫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